퇴직금이랑 대출 좀 받아서 요즘 뜨는 그 프랜차이즈 하나 차리려고. 사람들 줄 서는 거 봤지? 혹시 어제 친구랑 술 한잔 하면서 이런 얘기 하지 않으셨나요? 아니면 지금 속으로 이런 계획 세우고 계신 건 아니죠? 내 사업, 내 가게 꿈만 꾸면 참 달콤합니다. 그런데 그 꿈이 악몽으로 바뀌는 건 정말 순식간이거든요. 오늘 제가 그 달콤함 속에 숨겨진 아주 쓴맛을 제대로 보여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갑자기예요. 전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창업의 이면에 대해서 여러분들처럼 고민하거든요. 항상 고민하는 것을 공부하느라 하루가 짧아요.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알기 쉽게 여러분께 떠먹여 드릴게요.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이 도움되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자, 보세요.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안정성 때문이죠. 유명한 브랜드 간판 달면 본사가 다 알아서 해줄 것 같고 망할 확률이 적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그런데 사실 말이에요. 그 믿음이 여러분을 가장 큰 위험에 빠뜨리는 함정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흔히 아는 대형 고기 뷔페나 샤브샤브 프랜차이즈들, 매장 가보면 으리으리하죠? 최소 80평 이상 대형 평수로 들어가야 하는데 서울이나 수도권 요지에 그 정도 규모로 차리려면 보증금에 권리금에 인테리어 비용까지 억소리가 절로 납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퇴직금만으로 감당이 될까요? 절대 안 되죠. 이때 본사가 구원의 손길을 내밉니다. 점주님, 돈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랑 연계된 금융사에서 대출 받으시면 됩니다. 창업 비용 대부분 지원해드려요. 와, 본사가 역시 든든하네 하면서 넙죽 그 손을 잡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여러분은 본사의 노예 계약에 도장을 찍은 겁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도 지적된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어떤 구조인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본사는 신용도가 높으니까 은행에서 아주 싼 이자, 예를 들어 4% 정도로 돈을 빌려옵니다. 그리고 본사가 만든 대부업체나 연계된 금융사를 통해서 돈이 급한 여러분에게 다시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여러분한테 적용되는 금리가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10% 중반대 고금리입니다. 자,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여러분이 창업 비용으로 3억 원을 이 고금리로 빌렸다고 칩시다. 연이자 15%만 잡아도 1년에 이자로만 4,500만 원이 나갑니다. 한 달에 이자만 375만 원을 내야 한다는 소리예요. 장사에서 원금 갚기도 바쁜데 앉아서 숨만 쉬어도 월 400 가까이 이자로 빠져나간다? 이거 감당되시겠어요? 본사는 중간에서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수수료랑 이자 차익으로만 엄청난 돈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의 절박함을 이용해서 말이죠. 답답하지 않으세요? 에이, 그래도 저는 본사 대출은 너무 무서워서 안 받을래요. 네, 맞아요. 그건 정말 잘 생각하신 겁니다. 그런데 창업 자금이 부족한 건 여전하죠? 이때 여러분의 불안한 심리를 파고드는 또 다른 악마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바로 주류 도매상이나 식자재 납품 업체들입니다.
이분들이 아주 달콤한 제안을 하죠. 사장님, 앞으로 저희 물건 써주시는 조건으로 창업 자금 5천만 원 무이자로 빌려드릴게요. 아니면 인테리어 비용 저희가 지원해드립니다. 와, 무이자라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 단어입니까? 당장 내 돈 한 푼이 아쉬운 상황에서 이 제안을 뿌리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 말이에요. 이 바닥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단어가 바로 무이자 지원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절대 없거든요. 그 돈을 받는 순간 여러분은 그 업체와 노예 계약을 맺는 겁니다. 바로 물품 공급 독점 계약이죠. 이제 여러분은 시장 가면 10,000원이면 살 수 있는 식자재를 울며 겨자 먹기로 그 업체에서만 12,000원, 13,000원에 사야 합니다. 시세보다 20%에서 30% 더 비싸게 말이죠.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한 달 식자재 비용이 2천만 원 나오는 식당이라고 칩시다. 20%만 비싸게 받아도 매달 400만 원이 추가 원가로 나갑니다. 1년이면 거의 5천만 원이에요. 처음에 무이자로 지원받은 돈 몇 년 동안 매달 비싼 재료비 내면서 몇 배로 갚는 꼴입니다. 결국 원가 부담 때문에 팔아도 남는 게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아유, 돈 문제는 정말 지긋지긋하네. 그래도 유명한 브랜드 하면 기본은 하겠지? 백종원 대표님 브랜드는 믿을 수 있잖아. 네, 저도 백 대표님 참 좋아하고 존경합니다. 하지만 투자자로서 내 전 재산을 걸고 사업성을 따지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유명인의 이름값이 내 가게의 성공을 절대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더본코리아 브랜드 엄청 많죠? 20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집니다. 냉정하게 한번 보세요. 그 수많은 브랜드 중에서 빽다방 빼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면서 가맹점주들도 돈 버는 브랜드가 과연 몇 개나 되나요? 브랜드는 우후죽순 늘어나는데 그걸 받쳐줄 본사의 연구 인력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계속 나옵니다. 한마디로 관리가 안 된다는 거죠. 게다가 특정 브랜드 매장 수가 짧은 시간에 갑자기 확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도 손님으로 갔을 때 느껴보셨을 겁니다. 어? 이 브랜드 저번엔 맛있었는데 오늘은 맛이 좀 이상하네? 관리가 전혀 안 되어 있네. 매장 관리가 안 되면서 품질이 떨어지고 결국 손님들이 외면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유명세만 믿고 들어갔다가 상투 잡고 낭패 보기 십상이죠. 그럼 도대체 어디가 안전한 건데? 오래된 브랜드는 괜찮겠지? 자, 여기서 이삭 토스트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2003년부터 시작해서 20년 넘게 살아남은 전설적인 브랜드입니다. 폐업률 낮은 걸로 유명했고 저렴한 창업 비용 덕분에 서민 갑부도 많이 배출했죠. 정말 모범적인 사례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데이터는 좀 다릅니다. 폐점률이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어요. 왜일까요? 시대가 변했거든요. 사람들은 이제 토스트보다 든든한 버거를 찾고 저가 커피랑 세트로 묶인 걸 선호합니다. 메뉴 확장이랑 혁신이 필요한 시점인데 그 변화의 속도가 시장을 못 따라가면 아무리 전설적인 브랜드라도 흔들리는 겁니다. 영원한 안전지대는 없다는 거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할게요. 무조건 피해야 할 브랜드. 딱 두 가지 특징만 기억하세요. 첫째, 직영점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직영점이 없다는 건 본사가 직접 장사해서 돈 벌 자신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기들도 무서워서 안 하는 장사를 여러분한테 대박 난다면서 떠넘기는 겁니다. 리스크는 전부 점주 몫이고요. 본사가 직접 매장을 운영해봐야 재료비가 얼마나 오르는지, 알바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뼈저리게 알거든요. 그런데 직영점 없이 가맹점만 늘리는 곳은 그 고통을 모릅니다. 아니, 알 필요가 없죠. 가맹비만 챙기면 끝이니까요. 둘째, 제발 가맹점 내주세요 라고 매달리는 곳입니다. 박람회장이나 상담 갔을 때 영업사원이 너무 적극적으로 달라붙어서 지금 계약하면 1,000만 원 깎아준다, 마지막 기회다, 이러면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세요. 진짜 장사 잘 되는 브랜드, 본사가 튼튼한 브랜드는 절대 아쉬운 소리 안 합니다. 왜냐고요? 이미 대기자가 줄을 섰거든요. 오히려 가맹점주 면접을 봅니다. 우리 브랜드 망치지 않을 사람인가? 깐깐하게 심사하죠. 가맹심사가 까다롭고 교육기간이 길고 본사가 하지 마세요 라고 말리는 것. 역설적이지만 거기가 진짜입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가치가 없습니다. 남들이 다 쉽게 들어가는 문은 지옥문일 확률이 99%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4%대 싼 이자로 빌려서 10%대 고금리로 넘기는 본사, 무이자의 탈을 쓴 식자재 노예 계약. 이거 남의 이야기 같으세요? 지금 당장 창업박람회 가보면 수두룩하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적나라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지키고 싶어서입니다. 퇴직금, 부모님께 빌린 돈, 은행 대출, 그 돈이 어떻게 모인 돈입니까? 그런데 남들이 하니까, 유명하니까, 본사가 다 해준다니까 같은 아니란 생각으로 덤비면 그 돈은 순식간에 수억류로 날아갑니다. 비즈니스는 전쟁터입니다. 총칼만 안 들었지 서로의 지갑을 노리는 살벌한 곳이에요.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사장인 여러분이 가장 똑똑해야 합니다. 본사 직원보다 영업사원보다 더 많이 알아야 안 속습니다. 아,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요. 지금 이런 생각 들지? 걱정 마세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생업에 바빠서 놓칠 수 있는 이런 금융 함정들, 경제의 뒷면들, 제가 대신 밤새 공부하고 분석해서 이렇게 딱 떠먹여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잘 씹어서 소화만 시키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예방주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나 프랜차이즈나 하나 차릴까? 하는 친구 있으면 이 영상 조용히 공유해주세요. 그 친구 인생 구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하지만 꼭 알아야 할 돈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진짜 돈 버는 정보는 남들이 안 보는 곳에 숨어 있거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금융 멘토 갑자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깊게 파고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안녕.